안녕하세요. BC카드 데이터 결합사업 TF 장설애입니다. K데이터 안심구역 공모전을 매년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올해는 저희 BC카드가 참여해서 데이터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나 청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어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안심구역 공모전 데이터를 설명하기 전에 BC카드의 빅데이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BC카드는 금융사 유일 4대 데이터 핵심 인허가인 마이데이터, 그리고 개인 사업자 CB, 결합 전문기관, 데이터 전문기관 4대 핵심 인허가를 보유한 기업으로서 빅데이터를 선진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BC카드에서 빅데이터를 선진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배경은 카드사로서 일상생활의 소비 활동에 밀접한 데이터가 대량 적재되어 있고 을년 등 외국인 데이터, 그리고 지방이나 연령이나 성별에 상관없이 균질한 데이터가 적재되어 있다는 점에서 타사와 비교할 수 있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BC카드 데이터 결합사업 TF는 BC카드가 보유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B2G, B2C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BC카드에서 제공하는 결합사업 TF 서비스는 BC 유니언으로 세 가지로 들 수 있는데요. 데이터를 결합하는 서비스, 그리고 BC카드의 데이터를 결합한 BC카드 데이터를 제공하는 비즈니스, 그리고 그 데이터를 분석하는 분석 비즈니스 세 가지로 나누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서비스를 통해서 데이터를 결합한 신종 데이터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데이터의 가치가 크게 향상될 수 있는데요. 저희 결합사업 TF에서는 이런 데이터를 활용해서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결합 데이터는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금번 안심구역 경진대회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는 제가 속한 데이터 결합사업 TF의 소속 이름과 걸맞게 신규 데이터를 결합해서 개방되지 않는 미개방 데이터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BC카드가 제공하는 데이터의 제목은 톨게이트 이용과 소비 결합 데이터입니다. BC카드의 톨게이트와 톨게이트 이용자들의 24시간 소비 데이터와 한국도로공사의 개인의 차종 데이터를 결합해서 신규 데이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데이터로 관광지 분석과 더불어 관광지 소비 인사이트를 발굴할 수 있는 것으로 기대합니다. BC카드 데이터는 톨게이트 이용자들의 이용 특징, 그리고 이용자들의 특징, 그리고 톨게이트 이용을 한 사람들이 24시간 동안 어떤 소비를 어느 지역에서 했는지를 알 수 있고요. 그 소비의 업종은 16가지로 분류해서 제공하기 때문에 다양한 소비군을 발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한국도로공사에서 제공하는 차종의 데이터는 정비되지 않은 텍스트 데이터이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는 차종의 정보와 정보들을 크롤링해서 차종의 브랜드나 아니면 차량 배기량을 segmentation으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익한 데이터입니다. 해당 데이터를 이용해서 관광객들이 주로 이용하는 상권 분석을 통해 지자체 관광지 개발 등 관광객 분석을 통한 관광지 유치에 필요한 인사이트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공된 데이터로 또 다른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데이터의 관심도가 높은 학생들이 어떤 AI 분석을 통해서 신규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데이터와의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BC카드의 데이터에 많은 관심과 활용 부탁드립니다. 청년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